로마서 7장 1절로 13절 함께 말씀 읽었습니다. 1절부터 6절까지 보시면 법 아래 있지 않는 존재에 대해서 말씀하죠. 특별히 혼인관계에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1절에 보시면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죠. 죄의 권세는요, 누구든지 그 죄의 권세에 복종하는 자를 완전한 노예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죄의 통치, 죄의 다스림을 받고 살아가죠. 그래서 그 죄가 우리의 삶을 완전히 묶어버립니다. 그런데 죄가 이 율법을 통해서 이 사람을 묶는다 이렇게 말씀하죠 오늘. 근데 이 죄가 사람을 묶고 사람을 통치하는 것은 언제만 할 수 있다고 말합니까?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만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죄에 대해서 살아있을 때에만 죄가 우리를 묶어버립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었다면 더 이상 죄가 우리를 주장하지 못한다는 거죠. 이것이 영적인 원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에서 옛 자아가 죽었죠. 그래서 옛 자아가 죽었기 때문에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은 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대하여는 산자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했죠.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죄값을 치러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속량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우리가 죄의 권세 아래 있지 않는 존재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결혼의 관계에 대해서 비유를 하는데요. 2절 보시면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렇게 말씀했죠. 고대 사회에서 가부장적 제도 안에서 남편이 살아있으면 남편이 말하는 것이 곧 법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가정에는 그 가정의 가풍이 있고 가훈이 있고 또 가정의 분위기가 있고 가정마다 다른 저마다의 어떤 기준과 법칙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것은 남편이 살아있을 동안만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남편이 살아있는데 다른 남자를 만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나 남편이 죽으면 더 이상은 그 집안의 가훈이나 그 집안의 분위기에 더 이상 지배를 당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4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6절에 보시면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그렇게 말씀해요. 그래서 이제는 5절 읽었네요. 죄에 묶여 있을 때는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의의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었고 하나님에 대해서 살았기 때문에 이제 율법은 죄도 율법을 사용해서 사망의 열매를 맺게 하듯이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았기 때문에 이 율법을 통해서 생명의 열매, 영생의 열매를 맺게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 자체는 선한 거예요. 율법 자체는 악한 게 아닙니다. 율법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율법주의, 율법주의 그러니까 율법이 굉장히 나쁜 것처럼 보이지만 인간이 타락함으로 그 율법이 오용된 것뿐이지 율법 자체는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주고 하나님께서 인류를 위해서 주신 귀한 말씀이죠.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해서, 율법을 통해서 이제 우리는 생명의 열매를 맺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6절 보시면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죠. 그래서 얽매였던 것에 대해서 죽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얽매였던 것에 죽었다. 그래서 2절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배우자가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는 것처럼 이제는 이 율법주의, 이 죄가 뭐라는 거예요? 전 남편이라는 거예요. 전 남편격인 죄에 대한 죽음을 통해서 이제는 우리가 이 죄의 법에서 해방이 되었다. 그리고 우리를 얽어매던, 우리를 옥죄던, 우리를 붙잡고 있던 것이 이제는 더 이상 우리를 주장하지 못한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얽매이는 죄로부터 자유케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예수님은 우리를 자유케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 안에 있으면 말씀을 보면 볼수록 말씀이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우리가 은혜가 없으면요, 말씀을 보면 부담이 돼요. 은혜 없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요, 말씀 보는 게 참 부담스러워요. 교회 가는 것도 부담스럽고, 하필 내가 왜 예수를 믿었나, 내가 왜 여기에 발을 들였을까, 부담이 되고 마음에 걸림이 되고 얽매이는 게 돼요. 이게 율법주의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기쁨이 없죠. 네. 교회를 다니는데 전혀 기쁨이 없습니다. 네. 내가 이 교회를 계속 다녀야 되나? 교회를 옮겨야 되나? 참 뭐가 문제인가? 이게 은혜가 없으면요, 이게 교회 오는 게 고역이에요, 사실은. 네. 근데 또 신앙을 떠날 수는 없고, 내가 평생 다닌 교회 옮길 수도 없고, 이게 교회에 나오면 나올수록 괴로운 거예요. 한국 교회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의외로 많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상담 올라오는 거 이런 거 보면요, 설교가 은혜가 안 됩니다. 교회를 옮겨야 되고, 옮기고 싶은데 교회를 어떻게 옮겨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이런 고민들이요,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 모든 교회 식구들은 교회 오는 것이 감사고요, 기쁨이요, 은혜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은혜가 있어야 돼요. 은혜가 있으면 교회 오지 말라고 말려도 목숨 걸고 교회 오는 거예요. 은혜가 없으면 가기 싫어서 억지로 오는데, 그래서 지각하고 겨우 교회 와서 그것도 안 보이는 저 구석에 앉든지 아니면 2층 저기 앉아가지고 대충 예배만 드리고 땡하면 바로 가버리는 거죠. 예. 은혜가 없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놀라운 은혜를 깨닫고 내 안에 그 하나님에 대한 은혜가 있으면 그저 예배당에 나와서 앉아 있기만 해도 눈물이 흐르는 거예요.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이 막 흘러내리는 거죠. 아, 내가 살아있는 게 은혜구나. 내가 이렇게 숨 쉬는 것이 은혜구나. 내가 믿음 생활 할 수 있는 것이 은혜고, 내가 이렇게 섬길 수 있는 교회가 있고 사랑하는 교회가 있다는 것이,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르겠다. 그래서 말릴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은혜가 있으면 말릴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복입니다. 그래서 은혜가 회복돼야 됩니다. 은혜가. 그래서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늘 말씀 본다고 신앙 좋은 게 아닙니다. 목사 안에도 은혜가 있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놀라운 능력이 내 안에 있으면 여러분, 저는 이제 우리 교회 온 지 2년이 됐는데 2년 돌아보면요, 감사한 것밖에 없어요. 감사한 것밖에 없고, 지금 제가 목사 되고 나서 가장 이 2년 동안이 내가 목사 되길 잘했다. 목사 되길 잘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목사 되길 잘했다 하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더 이상 죄가 우리를 얽어매지 못하는 그 은혜가 우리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 있으면 자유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자유로워요. 근데 이 예수가 아니라 종교 행위에 우리가 묶여있고 율법주의에 묶여있고 내가 습관적으로 교회 생활하는 것에 여기에 묶여있으면요, 자유가 없는 거죠. 7절부터 13절까지 보시면 이제 율법이 그러면 뭐냐? 율법이 7절에 보시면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역할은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삶의 그 목적들, 사명을 깨닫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거룩한 삶으로 안내하는 것이 율법의 역할입니다. 율법 자체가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것이 아니요, 율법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내가 거룩한 존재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율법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게, 깨닫게 해줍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합니다. 그래서 그 율법을 순종하면, 그 은혜로 말미암아 율법을 순종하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생명에 이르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율법과 계명 자체는 거룩하고 선하고 의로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망으로 치달았던 이유가 뭡니까? 율법 때문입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있는 죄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10절에 보시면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그렇게 말했잖아요. 그래서 계명이 사망에 이르게 한 것은 사실은 계명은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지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아니다. 사망에 이르게 된 것은 11절 보세요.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도요, 말씀으로 공격하거든요.
아담과 하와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교묘하게 이용해서 유혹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유혹하고 넘어뜨리는 그 원수도요, 말씀으로 예수님을 공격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해가지고 공격하거든요. 그러니까 율법을 깨닫지 못하게 하고 율법을 가지지 못하게 하는 게 아니라 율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율법을 잘못 해석하게 하고 율법을 깨닫지 못하게 하고 율법을 오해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속았다는 거예요. 속았다. 그래서 12절 보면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다. 율법과 계명 그 자체는 거룩하고 선하고 의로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13절 마지막입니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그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망의 책임은요, 그 죄를 허락한 나에게 있습니다. 사람에게 있습니다. 율법이 없으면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 없어요. 또 율법을 통해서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사실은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율법은 죄를 죄 되게 할 뿐, 그러나 죄의 문제는 해결해 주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율법이 아니라 행위가 아니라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계속 하다 보면 은혜가 점점 떨어지고요. 은혜가 점점 떨어지면 결국은 율법주의, 행위주의로 우리가 이렇게 변질이 돼요. 그래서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데, 근데 내가 뭘 해야 내가 뭐 구원받을 것 같고, 우리 삶에 어떤 율법주의가 들어오기 시작하면요, 자기 자신도 스스로 판단하게 되고 남도 판단하게 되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율법이 아니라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면 결국은 덮으시는 은혜, 허물을 덮어주는 그 덮으시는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끝까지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는 우리는 죄 아래 머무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 죄로부터 자유케 되시기를 축복하고요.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끝까지 바라보고 그분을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